자, 이번 시간 전기기능장 어, PLC 프로그래밍의 자, 순서도를 이용한 겁니다. 어, 가장 기초적인 부분을 지금 프로그래밍 연습해 보고 있습니다. 자, 순서도의 입출력 할당은 입력 세 개, 출력 네 개가 있고, 자, 푸시 버튼 스위치 일, 이를 가지고 어, 이제 구동을 하는데, 자, 비교입니다. 그래서 카운트의 비교, 어, 첫 번째 첫 번째 스위치를 누르면 씨원이 up되고, 두 번째 스위치를 누르면 씨투가 up되고, 세 번째 스위치를 누르면 리셋 되도록 그렇게 지금 되어 있고, 어, 두 개가 씨원과 씨투가 입력이 똑같으면, 개수가 똑같을 때는 첫 번째 램프가 점등하고, 씨원이 더 클 때는 두 번째 램프가 일 초 간격 점멸, 일 초, 이 초 주기죠. 일 초 off, 일 초 on이니까 이 초 주기로 점멸하는 거고, 그 다음에 씨투가 더 클 때는 어, 세 번째, 네 번째 램프가 교차 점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지금부터 프로그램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새 프로젝트를 열어서 순서도 라고 제가 이름을 넣고, 우리가 CPU 시리즈는 XGB, 엑스비씨이 타입으로 저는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어, 우리가 보기에 지금 프로젝트 창이 없으니까 프로젝트 창을 열어서 변수 설명문을 먼저 입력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입출력 할당표에 피 제로가 에스피 원이었죠. 그 다음에 에스피 이십삼는 자, 엑셀의 기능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결하겠습니다. 자, 제가 선택한 PLC는 출력이 피 사십부터입니다. 그래서 피 사십을 에이치엘 원으로 잡고 이것도 입력과 똑같이 드래그해서 일, 이, 삼, 사를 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변수 입력 다 됐죠. 자, 시뮬레이션은 XP Builder를 이용할 거라서 아이오 파라미터는 설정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이제 프로그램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카운트인데 첫 번째 카운트, 자, 피 제로로 잠깐만요. 에프 삼, 피 제로가 입력이 되면 에프 십, 씨티유 카운트인데 첫 번째 카운트 씨원의 카운트가 어, 우리가 설정 값을 십으로 잡으라고 했죠. 십으로 잡고 엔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두 번째는 에프 삼 두 번째 입력 장치 에스피 투를 가지고 에프 십 씨티유 씨투 여기도 설정값을 십으로 잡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이제 뭐 두 개의 입력이 들어왔고 세 번째 걸 누르면 리셋을 하라고 했죠. 그러면 리셋도 먼저 잡아 놓겠습니다. 세 번째 스위치를 누르면 우리가 리셋 코일은 어, 여기에 우리가 move 명령어를 그동안에 많이 썼는데 이번에는 리셋 코일, 자, Shift 에프 사입니다. Shift 에프 사를 눌러서 어, 씨원을 리셋을 하고, 그죠? 그리고 이거 누를 때 똑같이 에프 육을 눌러서 어, Shift 에프 사를 눌러 가지고 씨투도 똑같이 리셋이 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죠? 됐고 이제 비교문 들어갈게요. 두 개가 똑같을 때 에프십 같다. 뭐와? 씨원과 씨원하고 한 칸 띄우고 씨투가 똑같다. 씨원과 씨투가 똑같을 때, 똑같을 때는 첫 번째 램프가 켜져라. 그래서 에이치엘원이 점등. 자, 그러면 왼쪽 건 끝난 겁니다. 자, 두 번째 에프십 크다. 뭐가? 씨원이 무엇보다? 씨투보다 크다. 자, 이거죠. 씨원이 씨투보다 클 때는 어, 이 초 주기로 점멸해라 라고 했으니까 에프십, 티원, 티제로, 이 초 이십을 넣고, 이게 이제 무한 반복을 해야 되니까 어, 티제로를 여기에 비접점으로 넣어야 되겠죠. 티제로를 넣어서 계속 반복되도록 하고, 이 티제로 값이 자, 꺼지고 켜지는 거니까 어, 크거나 같다 십보다, 뭐가 크거나 같다 티제로가 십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자, 영부터 이십 중에 십 이상일 때, 그러니까 첫 번째 영부터 십까지는 off고 십 이상일 때 출력이 켜져라. 어떤 게 에이치엘투가 켜져라. 그래서 에이치엘투를 출력으로 이렇게 잡아주면, 그러면 이 구간에서만 십 이상일 때만 켜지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비교문은 쓰는 방법이 다양해서 제가 앞에 안 썼던 방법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다시 비교문에 에프십 작다, 작다 씨원이 씨투보다 작을 때, 그죠? 이 세 번째죠. 이때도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교차 점멸이니까 여기도 타이머가 한 개 들어가죠. 자, 에프십, 티원, 티원, 이 초, 여기도 이 초 주기입니다. 이 초 주기로 하고 여기도 B접점으로 티원을 끊어줘야 계속 점멸하겠죠. 그리고 어, 교, 교대 점멸이기 때문에 자, 여기는 에프 십에 크다, 어, 티원이 영보다 클 때, T, 이 부등호가 가운데 오면 영보다 크고 에프 십 작거나 같다, 티원이 십보다 작거나 같을 때, 영 초가 십 이하일 때, 그때 세 번째 램프가 켜져라. 그래서 세 번째 램프를 이렇게 놓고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여기는 십 초가 이십 이하 또 이렇게 하면 이 구간은 켜질 동안에 이건 꺼지고, 자, 이것도 네 번째 램프로 바꿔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면 기본적인 프로그램이 다 된 것 같습니다. 그죠? 리셋까지 됐고, 점멸됐고, 설정값 됐고, 입력 다 됐습니다. 자, 이 문제가 조금 푸시 버튼이 아니고 에스피 원, 에스피 투로 다시 바꾸셔야 됩니다. 자, 시뮬레이션 해 볼게요. 자, 시뮬레이션 해 보시면 우리가 프로그램 방법은 워낙 다양해서 제가 하는 방법이 무조건 정답이라고 하기보다는 이런 방법도 있, 있습니다 정도로 이렇게 안내를 제가 드리고 싶어요. 어, 여러분이 각각 자주 쓰는, 여러분이 사용하기 편리한 그런 그 명령어들을 사용하시면 그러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눌러 보겠습니다. 자, 두 개 지금 씨원과 씨투가 둘 다 영일 때 값이 똑같다는 거죠. 씨원과 씨투가 똑같을 때는 첫 번째 램프가 켜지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램프가 처음부터 켜져 있습니다. 그죠? 자, 첫 번째 스위치를 눌러서 씨원이 더 커졌다. 그럼 왼쪽 게 더 커졌으니까 두 번째 램프가 점멸합니다. 이렇게. 그죠? 점멸하고 다시 어, 두 번째 램프를 켜서 두 개가 똑같다. 똑같다. 둘 다 일, 일이죠. 그러면 다시 첫 번째 게 켜지고. 자, 이제 두 번째 걸 한 번 더 눌러서 씨투가 더 크다. 씨투가 더 클 때는 세 번째, 네 번째 램프가 교차로 점멸, 교대 점멸. 이게 켜지면 꺼지고, 꺼지면 켜지고, 이렇게. 자, 문제에서 주어진 대로 다 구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해가 다 되셨죠? 자, 이렇게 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특별한 명령어를 쓰는 것도 아니고 지금까지 우리가 학습했던 기본적인 명령어만 가지고도 충분히 프로그램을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반복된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예, 계속해서 연습을 하시면 좋, 좋겠습니다. 어, 특별히 PLC가 없어도 XP Builder를 이용하면 이렇게 우리가 눈으로 보이게끔 하실 수도 있고, 씨원과 씨투를 이게 숫자 표시기로 직접 나타낼 수 있는 방법도 있죠. 그래서 제가 만든 강의에 XP Builder 작화에 관련된 강의가 따로 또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순서대로 꼭 보시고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